경우에는 많이 채워놨을 때 아래쪽으로 약간 흐른다거나 붓기가 내려가서 결국에 코까지 붓는 경우들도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 아래쪽으로 내지 말고 이 근처까지만 하시면 되고요. 인상 한번 써보세요. 예. 하면은 지금 그 muscle, 미간 muscle이 당기는 쪽으로 힘 빼셔도 돼요. 어, 실질적으로도 보면은 약간 여기가 꺼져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본인 움직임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 바깥쪽은 뼈 자체가 약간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비해서 안쪽이 평평한 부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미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톡신을 같이 하시는 게 <clears throat> 장기적으로는 훨씬 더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마취를 먼저 하시겠습니다. 마취는 supratrochlear nerve하고 supraorbital nerve 일단은 어, 인슐린 syringe 같은 걸로 어느 정도 <clears throat> 마취를 해놓고 그 다음에 injection point 잡고 거기에서 다시 마취를 하는 순서대로 해서 이 eyebrow 쪽을 위쪽으로는 다 마취를 하고 들어갈 거고요. 그래서 마취할 때 조금 아프세요?
네.
네. 자, supratrochlear 쪽은 수직으로 해서 마취를 좀 해주시고, 좀 아프세요?
괜찮아요.
뻐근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예, supraorbital 쪽 이쪽 nerve는 muscle 위로 주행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굳이 안쪽에다가 깊게 하지 않으시고 바깥쪽에서 뿌려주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아프세요?
음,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여기 좀 눌러주세요. 하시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마취를 하겠습니다.
좀 마취 좀 더 해야 되는데. 네, 일 씨씨에 들어가요. 이렇게 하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이게 이제 어, 좀 약간 nerve block이 좀 됐다 싶으면은 이제 injection point를 잡고 두 번째로 그 충분히 마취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 아프셔야지 시술이 좀 부드럽게 되고 좀 빨리 끝나고 그러면서 몰딩도 빨리빨리 하고, 사실 시술 다 끝나고 보면은 그 필러 들어가는 것보다 몰딩이 훨씬 아프거든요. 꾹꾹 누르기 때문에. 지금 괜찮으세요? 펜 잠시만요. 저는 어, 여분 같은 경우에는 양쪽 옆에서 주로 이제 넣어야 되는 부분이 여기기 때문에 어, 닿는 정도 범위 안에서 양쪽 옆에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취 때문에 이쪽에서 바짝 붙여서 들어가셔도 되긴 하는데 저는 양쪽으로 다 접근하기 위해서 대개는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양쪽에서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고, 예, vessel 보이는 부분은 좀 피해서 들어가시고, 가끔 이렇게 피해서 가는데도 혈관이 터져가지고 크게 올라오는 분들이 있는데 그 vein이 그냥 꽉 눌러주시면 별 문제는 없고요. 음, 다시 알코올 swab 좀 주세요. 조금 눕혀도 되나요? 눕혀서. 네.
눕혀.
네. 조금 살짝 만져보세요. 거의 다.
상태.
다, 다 눕혀서. 예, 정도. 이게 더 편하시죠? 네, 더 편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예, 들어가는 포인트, 이 injection point 마취하거나 들어갈 때 여기서 멍이 잘 들기 때문에 일단은 수직으로 살짝만 마취를 하시고 혈관 뚫지 않게 펑치 하나 주세요. 환자분 자세가 낮아서 저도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살짝 돌리시고 펑쳐 주세요.
이제 우리가 이마 이렇게 피부 얇으신 분들은 vein이나 이런 부분들을 가능해서 가능한 피해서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어 이렇게 injection point 잡아서 마취할 때랑 그 다음에 어 그 puncture할 때 피 많이 나고 그 자리에서 멍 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팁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는 트랙을 미리 만들면서 puncture를 굳이 하지 마시고, 어차피 이 경우에는 그 periosteum 상방까지 깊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puncture 자체를 피가 안 났다 싶으면은 그 마취한 자리에다가 수직으로 하시는 게 좀 더 ideal하고 문제도 안 생기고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여기나 이 위쪽에서 들어갈 때 혈관 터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이거 아니고 마취한 거 아니고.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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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Puncturing.
아, 아니 이거 이거 이렇게 주라고요. 네. 다 만들어놨는데 왜 뺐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놓고 이제 그 보통 그 cannula는 이십삼 게이지나 이십일 게이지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게 필러가 굳이 뭐 가는 거 사용을 해서 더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이왕이면은 잘 handling이 되는 것들로 필러가 좀 잘 나올 수 있는 걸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고, dissection도 비교적 더 잘 되는 편이고요. 그래서 어 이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아프세요?
아니, 괜찮아요.
지금은요?
아무 느낌 없어요.
괜찮으세요?
네.
지금 마취를 하는 부분은 supra periosteum이 아니고 여기는 subQ로 그냥 들어가서 어차피 마취를 할 거기 때문에 어, 아프시면 말씀하세요.
네.
마취하는 거니까.
네.
눈썹 위쪽으로 쭉 따라서 가시고, 이 앞쪽에서부터 보통 한쪽에 한 영 점 팔에서 일 씨씨 정도, 여기 같은 경우에 들어간 트랙대로만 쭉 뿌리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그 가까운 쪽으로 dissection을 살짝살짝 해주면서 들어가시면은 얘네가 나중에 확 꺼져가지고 볼륨 loss가 되는 것들을 조금 막으실 수가 있어요. 그쪽으로도 필러가 아래쪽도 다시 dissection 하실 거고요. 음, 음, 팍 눌러주세요. 지금 하시, 보시면서 뭐 좀 다른 의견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바로 물어보셔도 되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이제 들어가는 포인트 잡으셔가지고 마취를 이렇게 하시고, 이분이 혈관이 자, 자, 여기도 puncture를 수직으로 하셔가지고 운 좋게 지금 다 혈관들을 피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들어갈 때 처음부터 안쪽으로 쑥 밀고 들어가면 잘 들어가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혈관이 터지면서 안쪽에서 멍이 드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 subcu까지는 수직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안쪽으로 통증이 있으신지 확인하면서. 괜찮으세요 지금?
네.
이렇게 하면 temporal 쪽에서 오는 nerve까지는 어, 마취가 안 되더라도 일단 가운데 쪽에 있는 건 어지간한 것들은 대부분 마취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위쪽 dissection 할 때만 좀 조심스럽게 젠틀하게 해주시면은 대개는 큰 문제는 없거든요. 물론 이렇게 해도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좀 천천히 하고 좀 더 마취를 한다거나 중간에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지금 괜찮으세요?
네.
그래서 이제 한 보통 제가 진료실에서 아 그 저희 병원에서는 한 사, 오 분 정도 이렇게 계속 좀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눌러주세요. 음. 이거 흘러. 네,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마취가 됐는지 확인이 되시면은 아까 그 마취 들어갈 때처럼 이 부위는 이제 수직으로 좀 들어가신 다음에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시면은 머슬이 뚫고 들어가는 게 좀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보다 아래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periosteum 긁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마취가 잘 안 돼 있으면 이때 환자 pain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충분히 마취를 하고 하시는 게 좋고, 지금 괜찮으세요?
네.
어, 지금 아프세요?
긁는 느낌 나요.
음, 네. 근데 일단 자리만 잘 잡고 마취만 돼 있으면 들어가는 게 일단 그 periosteum 그 plane만 잡으면 살짝 긁는 느낌은 있지만은 그게 아주 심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쭉 따라서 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가서 이제 어디 넣을 건지 처음에 디자인을 해놨기 때문에 딱 그 부위까지 어쨌든 tunneling은 좀 해놓으시는 게 좋고, 이제 이거를 좀 더 우리가 필러를 적게 사용을 하면서 볼륨을 옮긴다면은 이 tunneling 해놓은 것들 그 자리에서 그 자리자리마다 넣었다 빼면서 이렇게 볼륨을 채워서 나오면은 어 그리고 그, 그것들이 합쳐지면은 좀 더 적은 볼륨으로도 채울 수 있는데, 약간 저는 그렇게 했을 때 조금 lump가 생기는 듯한 느낌이 좀 있어서 일단 어느 정도 필요한 공간은 어느 정도는 약간 충분히 tunneling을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만져가면서 볼륨을 채우는 편이고요.
어, 찌릿해.
음, 좀 아프세요?
네.
음. 음. 아, 이런 부분들 같은 이제 볼륨을 안쪽에서부터 조금씩 채우실 거고요. 지금 동영상, 아, 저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지금 볼륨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조금씩. 이게 올라오는 게 눈에 바로바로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미세한 부분들은 손으로 만져가면서 어디를 넣을 건지, 그리고 이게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cannula하고 방향이 틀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넣으셔도 훨씬 좀 컨트롤하기가 쉬우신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들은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측두 쪽에서 오는 nerve들이 innervation 하는 쪽이 있기 때문에 조금 너무 과격, 과감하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술을 하시는 게 좋고. 지금 어떠세요?
음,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원장님 지금 믹스 하신 건가요?
아, mix는 안 하고, 예.
안 하고 원액으로 하신 거예요?
예. 이 mix를 해버리면은 이 겔 타입으로 돼 있는 이 장점들이 그 희석이 되면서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마나 턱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 mix 없이 원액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찌릿해.
아, 예. 조금, 조금만 참으세요.
네.
이게 또 넣다 보면은 그 선으로 이렇게 집어넣기 때문에 넣은 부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집어넣은 부분, 그 사이가 그냥 고랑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그냥 이렇게 cannula를 집어넣으면 거기로 이게 들어가는지 이게 감이 잘 안 올 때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처럼 이런 부분들은 왼손으로 cannula가 그쪽으로 가는 걸 보고 그쪽으로 계속 이렇게 갈 수 있게 가이드를 해주면서 들어가면 딱 그 길만 따라서 들어가거든요. 해서 씩 채워주시고, 시간 많이 됐나요? 시간 많이 됐어? 괜찮아요. 턱은 금방 끝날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아래쪽으로 갈 건데, 어, 예, 좀 죄송합니다. 너무 아프시죠 여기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하는 것들은 tunneling이고 여기다가 볼륨을 우리가 어, 이만큼 올라왔으면 좋겠다 싶어서 거기까지 꽉 채워놓진 않거든요. 오히려 그보다는 보통은 한 영 점, 뭐 그 길이를 재진 않지만 영 점 팔 밀리미터에서 길게는 한 일 센티미터까지도 간격을 두셔도 괜찮은데, 대신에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서 dissection을 살짝살짝 좀 이렇게 잡고 너무 깊이 내려가지 않게 해놓으시면은 아, 앞에 그 마취약 넣으면서 해놓은 것도 있고 지금 하는 부분도 있고 해서 실질적으로 여기 넣어놓은 그 마취약 때문에 뭐 일, 이 주가 지났다고 해서 볼륨이 확 꺼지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그대로 잘 스무스하게 맞춰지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원래는 이제 이마 한가운데다가 조명 같은 거 좀 비춰봐가면서 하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시고요. 음, 이쪽 거의 다 끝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보통은 제가 시술을 할 때 한쪽에 일 씨씨 정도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한 영 점 이 정도 남았다 싶으면은 이제 부족한 부분 손으로 손가락으로 체크를 해서 딱 그 부분 위주로 볼륨을 채워주시는 게 좋고요.
미간도 이렇게 한테 채워놓고 계시네요.
약간, 약간만 채우는 거죠. 미간 쪽이 원래 이분이 크게 문제가 있는 부분도 아니고, 그 다음에 거기를 너무 올려놓으면 나중에 꼭 눈썹이 연결된 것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간 같은 경우에는 보수적으로 하신 다음에 정말 이게 좀 필요하다 싶으면은 리터치 때 교정을 하셔도 괜찮아요. 음. 여기 가운데 조금만 참으실게요.
네. 어.
네, 다 되셨어요.
잡아주세요. 많이 아프셨어요? 가운데도 아프죠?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으시죠. 일단 오른쪽은 어느 정도 볼륨을 채워놨고 이제 왼쪽을 들어가실 건데, 이제 왼쪽 들어가면서 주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이제 볼륨 채우는 거는 이제 원래 채우기로 했으니까 되는데, 요 가운데 라인, 가운데 라인에서 어디는 들어가 있고 어디는 안 들어가 있고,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마지막 몰딩 할 때까지 안 들어가 있는 거는 그 다음에 보면 계속 결국에는 꺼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 좀 부족하지 않게 메꿔주시는 게 좋고, 저도 시술을 하다가 원래 이 씨씨로 잡고 있다가 뭐 환자들한테 이 점 오 씨씨 잡고 해서 오 씨씨 좀 남겨놓으려고 그러는데 리터치 때문에 결국에 조금씩 더 들어가는 부위는 그 부분에서 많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프세요?
머리 통증 찌릿했어요.
네. 자, 그래서 cannula가 어느 정도까지 갔는지 꼭 확인을 하시면서, 이게 의외로 잘 만져지기 때문에 음, 어, 되셨어요, 지금?
그 엘란세는 supra periosteum layer로 들어가서 아까 vascular injury가 많지 않아서 사이 그 lateral approach 하신다 그랬는데 그럼 다른 에이치에이 필러 같은 경우에도 하실 때는 lateral approach 하시는?
네. 네. 그러니까 그 성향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이쪽에서 들어갈 때, 이거 주로 이제 subQ 할 때는, 아니 저 에이치에이 필러 할 때는 위쪽에서도 많이 들어갔거든요. 위에서 아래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혈관들 피할 것들 잘 피해주고 안쪽으로 좀 넣어주면은 되게 이제 뭐, 그리고 injection 할 때 이미 그 혈관을 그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얼마나 강하게 쏘냐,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한 것 같고, 혈관에다 직접 대고 뭐 에이치에이 필러라고 해서 거기다 쏘기는 굉장히 좀 원래는 운이 없을 뿐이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조금, 아, 조금만 참으세요. 여기 가운데만 하시면 돼요. 여기 조금만 보실게요. 조금만 잡으세요. 이 같은 경우에도 아까 오른쪽 했던 것처럼 eyebrow 위쪽은 좀 dissection을 살짝살짝은 좀 해 놓으시는 게 나중에 이제 볼륨이 저절로 채워지는 데 도움이 좀 되실 수가 있고요.
거의 가운데는 어느 정도 볼륨이 찼고 이제 몰딩을 할 거기 때문에 봐서 몰딩 들어가기 전에 전체적으로 혹시라도 좀 큰 lump가 있는지 꺼져 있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고, 이 필러 특성상 약간의 lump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채워지기 때문에 매끈하게 다른 것보다는 좀 수월하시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많이 아프세요? 거의 다 끝나가시는데 괜찮으세요? 음, 되셨고. 지금 일단 몰딩 전에 들어가기만 한 거고요. 주로 이제 넣으려고 했던 그 부위 위주로만 하셨고, 어, eyebrow 쪽이나 위쪽은 살짝 dissection만 하셨고, 이제 이게 층이 지는지 이런 것들 몰딩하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실 거고요. 어, 저희는 이제 lubricant로 테라마이신 주로 병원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필러 spatula라고 해서 박 원장님이 발명하신 건데, 이제 눈 애교할 때도 사용을 하고, 저희 같은 경우 이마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거 몰딩이 조금 아파요. 조금만 참으세요. 보면은 똑같은 기구를 가지고 몰딩을 해도 에이치에이 필러 같은 경우에는 자꾸 막 한쪽이 밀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넣다 보면은 막 여기 누르 세게도 안 눌렀는데 반대쪽 자꾸 튀어나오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엘란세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이 한 덩어리로 움직이는 경우들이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쉽고 몰딩 시간이 비교적 좀 적게 걸리는 편이고요. 예. 이분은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에는 미간 쪽은 톡신을 맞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근육이 약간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면은 거기가 먼저 꺼질 가능성이 좀 있으시고. 우리 듀오덤 있나요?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 필러 이렇게 puncture site나 들어가는 듀오덤으로 해놓으면은 필러 새는 것도 좀 방지가 되고요. 자체 약간 지혈 효과도 좀 있고요. 음. 괜찮으신가요? <laughs> 제가 뭐야, 뭐 말씀드리는 거.
음, 몰딩할 때 걸리는 시간은 필러나 이런 성상도 중요하지만은 술자 자체 성격이 많이 좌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오래 걸리는 편이거든요. 일단 거울 앉아서 한번 거울 한번 보실까요? 필러는 이 씨씨 사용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가운데 쪽 볼륨은 잘 차신 것 같고, dissection 해놓은 자리들은 붓기가 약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이틀 정도 지나면 그 자리는 이제 좀 약간 매끄럽게 손을 어, 채워지는 편이에요. 지금 좀 어떠세요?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 이마는 좀 시간이 <clears throat> 원래 좀 걸린 편이고, 이분은 턱 기대, 기대고 계실게요. 그다음 턱 이어서 바로 하겠습니다. 중, 중간에 질문 같은 거 바로 이어서 하셔, 어, 하셔도 괜찮으시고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여기 저기 안 주무시네요. 얼마나
이제 턱 시술 하실 건데, 턱도 실제로 시술 자체가 복잡한 것보다는 어떤 모양으로 만들 건지 결정하는 게 좀 더 까다로울 수가 있고, 지금 아까 제가 이제 연령대별로 니즈 말씀드렸었는데 환자분도 마찬가지로 샤프한 이런 V라인을.